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이저 코드 중 D 메이저 코드, E 메이저 코드, A 메이저 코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D 메이저 코드는 레, 파샵, 라를 한 번에 레, 레, 파샵, 라 쳐줍니다. E 메이저 코드는 미, 솔샵, C를 한 번에 미, 솔샵, C 쳐줍니다. A 코드는 라, 도샵, 미 해서 라, 도샵, 미 이렇게 쳐줍니다. 그러면 이 세 가지 코드를 가지고 십자가 지고 가시는 찬양을 한번 쳐봅시다. 이 찬양은 네 박자로 후렴에서처럼 코드가 이제 하나만 있거나 여기 만약에 표시되지 않은 부분은 계속 쭉 이 코드로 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서 첫 박이랑 세 번째 박에 그 한 코드를 쳐주면 됩니다. 후렴 앞에처럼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있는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앞에 있는 코드 두 박 쳐주고 뒤에 있는 코드 두 박 쳐주면 됩니다. 그러면 십자가 지고 가시는 가봅시다. 십자가 지고 가시는 내 주의 크신 고통을 십자가 아래 계시는 성 마리아를 보아라. 네, 맞아요. 보아라 여기는 D 한 박, E 한 박, A 두 박 쳐주면 됩니다. 계속해서 후렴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내 주의 거룩하신 저 십자가의 희생 온 세상 구원하는 참 삶의 길이 E. 네, 마지막에 D 샵, diminished seven은 레 샵, 피, 파 샵, 라, 라로 쳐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D 코드, E 코드, A 코드를 가지고 십자가 지고 가시는 반주를 해보았습니다. 삼 강까지 해서 B 코드를 제외한 모든 메이저 코드를 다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아직 다뤄보지 않은 B 코드와 그리고 새로 배우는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